네, 안녕하세요. 투자공부입니다. 제가 1억 만들기 두 개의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. QLD는 지난주에 시작을 하였고 이제 이번 주부터 시작하는 건 바로 S&P 500으로 1억을 만들기입니다. S&P 500을 추종하는 지수 ETF 중 하나를 골라서 월 100만원씩 적립을 할 거고요. 오늘 0주차 시작 바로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S&P 500을 추종하는 여러가지 ETF들이 많이 있지만 그 중에서 선택을 한 건 이 SPLG라는 ETF예요. 주당 가격이 가장 저렴해서 제가 적립하는 금액에 맞춰서 매수를 하기가 가장 용이했고요. 그리고 다른 VOO나 SPY 유명한 ETF들보다 운용 보수 비용도 낮았기 때문에 제가 선택한 건 바로 이 SPLG라는 ETF입니다. 어떤 걸로 해도 무방하지만요. 제가 이걸 고른 이유는 주당 가격이 낮기 때문에 적립하려고 하는 금액에 맞춰서 최대한 맞춰서 매수를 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때문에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. 제가 말씀을 드린 대로 어제 미국 시장이 열리고 매수를 진행을 했어요. 사실 제가 까먹을 뻔했는데 급하게 부랴부랴 매수를 해서 어떻게 딱 50만원 정도를 맞춰서 매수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제가 매수한 가격은 68.44달러이고요. 총 5주를 매수를 했고 현재 환율로 보니까 딱 50만원 정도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매수를 진행을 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원래 기존에 가지고 있던 게 61개였어요. 61개를 가지고 있었는데 5주가 추가가 되면서 66주가 되었죠. 그래서 현재는 SPLG 66개를 가지고 있고 평단가는 69.05달러 정도 되네요. 그래서 원래 한 610만원 정도 어치를 가지고 있었는데 다시 이게 665만원이 되었습니다. 그래서 수량은 61개에서 66개가 됐고요. 수익률은 원래는 0% 정도였었는데 이게 최근에 좀 주가가 좋진 않아 좀 하락을 해서 어제 기준으로 0.9%가 마이너스 된 상태로 마감이 된 것 같습니다. 앞으로 이 그래프가 쌓여가면 쌓여갈수록 기존에 어떤 방향으로 흘렀고 또 언제가 힘들었고 언제가 좋았는지 뭐 이런 것들도 다 체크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계속해서 그래프 누적해 가도록 할게요. 그래서 이 S&P 500으로 1억을 만들어 갈 거지만 우리가 비교를 해봐야 의미가 있겠죠. 그냥 예금을 하는 거는 뭐 당연히 비교가 되겠지만 같은 시기에 나스닥과 SCHD라는 유명한 이 두 가지 ETF를 샀을 경우와 S&P 500을 샀을 경우를 한번 비교를 해보면서 움직임도 가져가 볼게요. 최근 일주일간 나스닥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. 계속해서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. 다행히 어제 마지막에 좀 반등을 하는 느낌을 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 장도 기대가 되고, SCHD 같은 경우는 최근에 조금 하락의 추세이긴 하지만 마찬가지로 반등을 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꾸준히 모아가시는 분들이었다면 하락하실 때 좀 더 모아가는 것도 굉장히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쨌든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이 가장 좋지 않았던 게 바로 SPLG, S&P 500을 추종하는 제가 사고 있는 이 ETF였고, 빨간색이 나스닥 수익률입니다. 같은 시기에 같은 수량만큼 사는 거기 때문에 수익률만 비교를 해볼 거예요. 그래서 만약에 똑같이 진행을 했다면 나스닥은 조금 수익률이 그나마 더 낫네요. 그리고 가장 좋은 수익률을 보여준 거는 바로 SCHD입니다. 유일하게 SCHD는 똑같이 투자를 했더라도 플러스를 보여주고 있는데 뭐 크지는 않아요. 0.1% 정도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환율 역시 일주일 전과 비교해서 크게 변화는 없어요. 아무래도 이제 1450원 이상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는데요. 이 고환율이 언제까지 갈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환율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봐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총 1억까지 가는 시기 동안 제가 처음에 600만 원을 가지고 시작을 했죠. 그래서 매달 예상 진행 속도 그리고 예상 진행할 수 있는 금액을 체크하면서 가보려고 해요. 이번 달 아직 2주가 남았지만 이번 달의 예상 진행 속도는 7.03% 정도는 달성을 해주면 아주 좋은 흐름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현재는 6.65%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. 처음에 제가 한 600만원 정도를 적립을 하고 시작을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예상 진행 속도가 좀 높아요, 처음에는. 근데 앞으로 갈수록 뭐 그렇게 높아지진 않겠지만 과연 이 속도를 그대로 잘 따라갈 수 있을지 그것도 한번 계속해서 비교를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2주 뒤에 아직 50만원 밖에 적립을 안 했기 때문에 또 2주 뒤에 50만원을 추가로 적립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번 달에는 704만 4,900원이 평가금으로만 된다면 저는 이번 달의 목표는 달성했다고 볼 수 있겠죠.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뭐 1억을 달성하는 것도 금방 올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원래 그냥 얘 적금으로만 100만원씩만 내가 통장에 차곡차곡 모아서 1억을 만들려고 한다면 총 8.33년이 걸립니다. 그런데 우리는 SPLG라는 S&P500을 추종하는 ETF를 선택을 했고 거기에 100만원씩 적립을 할 거예요. 당연히 배당률이 한 1.5% 정도 됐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 나오는 배당금도 최대한 재투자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우리가 6년으로 보수적으로 잡긴 했지만 개인적으로는 이것보다는 더 빨라질 것 같아요. 그래서 어쨌든 보수적으로 최대한 길게 봤을 때 6년 정도 걸릴 것 같고 이 6년이라는 시간은 2030년 12월 전에 목표를 달성하는 게 저의 1차적인 목표입니다. 그 뒤에는 1억을 달성한 금액으로 어떻게 활용할지는 지금도 고민 중이고 계속해서 고민을 해 나갈 거예요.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다 팔고 배당주를 살 수도 있겠죠. 아니면 계속해서 가지고 갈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런 부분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공유 드릴 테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다음 매수일은 1월 27일입니다. 2주 뒤인 월요일날 매수를 할 거고요. 현재 66주가 있었고 이날의 환율에 맞춰서 50만원을 추가적으로 매수를 할 거예요. 당연히 그때도 이렇게 공유를 드리고 계속해서 진행 상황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이 SPLG로 도전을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도 같이 함께 모아 가겠다라고 말씀하시는 독자분들이 굉장히 좀 생각보다 많으셔가지고 놀랬습니다. 그래서 저도 책임감을 가지고 꼭 끝까지 완주를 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이렇게 공유를 드릴 거고요. 사실 이런 장기 투자 그리고 장기로 적립식 하는 투자를 계속 할 수 있는 건 혼자 하는 것보다는 누군가는 함께 하고 있다는 그런 팩트가 굉장히 큰 힘이 되기도 합니다.
그리고 만약에 내가 오늘 매수를 하는 날인데 오늘 주가가 좀 높을 것 같다고 해서 매수를 망설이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낮아질 것 같은데 기다려볼까 라고 하면서 매수를 망설이시는 것보다는 그냥 꾸준히 이렇게 적립을 해 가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게 금액이 커지게 되면요, 추가로 매수하는 게 그렇게 큰 영향을 주지는 아마 못할 거예요. 그래도 약속한 6년이라는 기간 동안에는 꾸준히 투자를 하면서 1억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할게요. 만약에 6년 전에 1억이 만들어진다면 1억이 딱 찍는 순간 이 프로젝트는 종료가 되게 됩니다. 그래서 더 빨리 이 1억을 만들었으면 훨씬 더 좋겠죠. 그리고 이 프로젝트가 끝나면 또 다른 프로젝트를 시작을 할 수도 있고요. 또 여러 가지 방법으로도 계속해서 투자를 함께 할 수 있고 또 공유해 드릴 수 있고 또 이렇게 하고 있는 사람도 있다는 것을 좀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재테크는 꼭 시작을 한번 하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예적금만으로는 물가 상승 그리고 어떠한 목돈 마련 뭐 이런 것들을 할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재테크를 어느 정도는 병행을 해줘야만 기대 수익률이 커질 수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으니까요. 꼭 주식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재테크를 공부해 보시고 사회 초년생부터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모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1억을 찍어보면 정말 조금 다르더라고요. 우리 1억까지 한번 열심히 달려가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하는 방법은 100% 수익률을 가져다 주지도 않고 0원이 될 수도 있는 리스크도 가지고 있어요. 주식이기 때문이죠. 개인적으로는 100% 1억을 달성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세상에 100%라는 건 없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정말 신중히 투자를 고민하시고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 또 여러 가지 종목을 통해서 좋은 기회 꼭 잡으셔가지고 재테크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다음 주는 QLD를 또 적립하는 날이거든요. QLD도 계속해서 이렇게 두 가지 프로젝트 병행해 가면서 우리가 6년 뒤, 7년 뒤에는 꼭 2억을 달성할 수 있도록 한번 끝까지 달려보겠습니다. 실수도 많고 많이 부족합니다. 그래도 이렇게 항상 관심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. 오늘도 좋은 저녁 보내세요.